안녕하세요. 텃밭의 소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모종 백화점에 왔습니다. 저는 제가 심는 채소들 모종을 직접 키우지만 여기는 이제 판매용으로 되게 많은 다양한 채소의 모종을 키우는 농장인데요. 여기에 구경을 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제가 먹으려고 조금 조금씩 하는 거는 씨는 제가 구입한 건 보통 백 립, 막 천 립 이렇게 팔기 때문에 저는 뭐 다섯 개, 열 개 이렇게 심고 싶을 때는 여기에 와서 구입을 합니다. 오늘은 가지를 좀 심어 먹으려고 가지 모종을 사러 왔어요. 여기에 어떤 모종들이 있는지, 모종 전문 농장에서는 어떤 식으로 키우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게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해요. 이거는 완두콩 모종인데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벌써 이렇게 실가닥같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를 이제 심어가지고 끈으로 유인을 해주면 얘가 이렇게 계속 타고 올라가서 콩이 열립니다. 여기는 완두콩 모종이 이렇게 쫙 있어요. 완두콩은 이제 꽃샘추위 지나고 날 풀리면 바로 심을 수 있습니다. 가장 빨리 심을 수 있는 콩이에요. 여기는 딱 봐도 딸기꽃이죠? 딸기 모종인데요. 이거는 딸기 농장들로 출하가 된다고 합니다. 설향 딸기라고 해요. 자, 이거는 잎당귀인데요. 이파리를 쌈처럼 먹는 그 당귀예요. 우리 모듬쌈 같은 데 보면 아니면 그 삼겹살집 같은 데 가면은 잎당귀 같이 주는 그거입니다. 여기는 다양한 쌈채소 상추 종류가 있는데요. 이거는 상추가 아니라 이거 치커리 일종이거든요. 근데 아 이거 처음 심었을 때 너무 당황한 게 이거 이파리 진짜 엄청 크게 자라요. 성인 손바닥보다 훨씬 크게. 그래서 얘는 시기 적절하게 빨리빨리 잘 따줘야 됩니다.
적상추 이런 거는 보기.
그리고 이거는 적상추요. 잎이 벌써 어, 그 옆에 저기 보면은 저 왼쪽에 보이는 쟤네들 저 상추랑은 확실히 이파리 색깔이 빨갛게 다르죠. 이 모종은 백도라지 모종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저도 도라지 모종은 처음 봐요. 너무 귀엽게 생겼네요.
그리고 이렇게 모종 가게에 오면 뭔지 어떻게 아냐, 이렇게 바닥에 보면 이렇게 어떤 씨로 심은 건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거 그리고 이쪽은 왼쪽에 있는 얘네들은 다 대파고요. 이거는 샐러리예요. 이거 그 우리 줄기 잘라가지고 마요네즈 발라먹는 그 샐러리입니다. 이거 대파 모종인데요. 대파 지금 딱 심기 좋거든요. 그 대파 지금 심으면 여름에 수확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떤 채소 모종인지 아시겠나요? 이거 우리가 진짜 많이 먹는 동그란 그 하얀 양배추 모종입니다. 얘가 처음에는 이렇게 생기고, 음, 여기 사이에서 이제 계속 자라가지고 양배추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기고 얘네들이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돼가지고 그렇게 열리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이 모종은 한 번에 알아보시겠죠? 깨입니다. 깨. 깨 모종이에요. 저 여기 와서 정말 신기한 토마토 모종을 찾았는데요. 이거는 땅따리 토마토라고 해요. 다 자라도 이십 센티미터까지밖에 안 큰다고 합니다. 제가 키우는 토마토들은 진짜 이렇게 내리면서 키우면 한없이 크는데 얘는 다 자란 게 이십 센티미터래요. 자, 이쪽은 여기는 비타민이고요. 그 뒤에 여기는 청상추입니다. 애들이 붙어 있으니까 딱 봐도 다른 게 표가 나죠. 자, 오늘 모종 백화점에 와서 어떤 모종들이 있는지 구경했는데요. 제가 심었던 것도 있고 저도 처음 보는 모종도 있어서 정말 신기했습니다. 삼월은 아직까지는 꽃샘추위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제 모종을 사서 심을까 말까 많이 고민하시는 시기인데요. 삼월 중순 넘어서 사월 초부터는 이제 웬만한 건 심어도 다 잘 자라니까 이런 모종 백화점에 오셔서 잘 고르시고, 또 동네마다도 모종 가게들이 많으니까 거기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종 고르실 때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키가 너무 자란 거, 그리고 상추 같은 경우에도 잎이 너무 큰 거, 이런 것보다는 딱 적당하게 자란 애들이 좋고, 그렇다고 또 너무 키가 작거나 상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포트에 납작하게 붙어 있거나 그런 거는 또 좋지 않아요. 자리 잡기 어려워하거든요, 애들이. 그러니까 항상 적당하게 자란 애들을 구입하셔서 자리를 잘 잡을 수 있도록 물이랑 영양제 잘 챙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함께해요. 꼭이요.